구단전 백 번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상대방은 일본 선수네요. 낮게 걸쳐왔을 때 받지 않고 이쪽으로 붙여볼게요. 흑도 붙이는 자리를 선택했고요. 삼삼을 한번 파볼까? 이쪽으로 걸칠까? 이쪽으로 걸쳐보겠습니다. 흑이 받아줬고요. 멀리서 협공을 오면서 이쪽을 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리를 취했고요. 흑은 아마 여기 침투로 와야겠죠? 여기로 벌리는 자리는 너무 좁아서 어깨를 짚었습니다. 이쪽으로 밀 것인지 이쪽으로 밀 것인지 그냥 협공으로 올 것인지 고민이 되네요. 일단 이쪽으로 밀고 한 칸 뛸 때 끼워 있는 게 보통인데요. 끼워 있는 거 뭔가 생략하고 싶네요. 그냥 지켜볼까요? 그냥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두 칸으로. 이쪽 집이 커 보이죠? 세우고 다가오겠다는 얘기고요. 두 칸으로 뛰어서 일단 탈출시키겠습니다. 더 지키면서 인정을 취했고요. 그 다음에 어디를 둬야 될까요? 흑이 이 자리 오면 공격을 좀 심하게 당할 것 같긴 한데 여기로 한번 모자를 씌워보겠습니다. 근데 바로 파고드는 수가 있어서 이 정도로 가볼까요? 원래 생각했던 수를 둬보겠습니다. 여기로 두면은 이 두 점 버릴 수도 있고요. 어떤 의도일지 어, 활용을 하겠다는 거네요. 일단 젖혀서 둬야 될 것 같고요. 십오 초 초읽기 삼 회 젖혔고 단수 치고 이렇게 미는 수도 있는데 끊는 거 선수로 하면은 흑이 사는 게 쉽겠네요. 이쪽으로 끊어서 둬볼게요. 막으면 이건 흑이 단수 쳐주고 있는 민다 하더라도 백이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냥 밀었을 때 그냥 받아도 잡았습니다. 다만 이쪽으로 단수 치고 활용하는 수가 좀 있을 수는 있네요. 그냥 밀었을 때. 그다음에 그냥 단수를 잡는다. 흑도 그냥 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일지 뭐 여기로 온다. 음, 이쪽 활용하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온 건데요. 무시하고 한번 뛰어볼까요? 갈라서 한번 크게 압박을 해보겠습니다. 이쪽 수는 당장 한눈에는 전 안 보여서요. 수가 있다 하더라도 버텨보겠습니다. 흑도 확신을 갖고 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쪽으로 젖혔을 때는 이제 이 두 점이 자충이 차서 일단 두고요. 약간은 모양이 이제 기분 나쁘네요. 흑인, 흑은 이을 것 같고 여긴 이어야죠. 이으면 제가 다음에 어디를 둘 것이냐. 오, 뛰었네요.
일단 여기를 한 점을 크게 씌워봤습니다. 나오면 바로 젖혀서 여기까지 있기 때문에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흑도 초읽기 하나 썼고요. 서로 막 bluffing을 날릴 수가 있거든요. 속기 바둑에서는. 그때 쫄지 않고 강하게 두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둔 느낌으로 상대가 그렇게까지 잘 두는 것 같지 않아요. 좀 더 강하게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. 기가 그렇게 센 바둑은 아니네요. 지금도 보면 손을 막 빼지 않습니까? 자신이 없으니까. 그쪽 하나 세워주고요. 여기도 또 괴롭혀 보겠습니다. 그쪽을 붙여서 이쪽 모양을 키우겠다는 거네요. 일단은 젖혀주고요. 붙이고 빈삼각으로 갈지 그냥 뒤로 물러날지 흑도 고민이 되죠. 빈삼각으로 뒀을 때 끊는 수가 더 강력해집니다. 자충이 차기 때문에. 여기로 붙여서 이 모양이 너무 커지면 일반가라 해도 부담이 되거든요. 일단 조금 깎아야 되겠습니다. 타개를 할 때 항상 붙이는 행마가 좋습니다. 빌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젖히고요. 여긴 나와야겠죠? 이 끊고 이 축은 안 되네요. 하나 나오고 흑이 여기로 박으면 그냥 이렇게 치고 귀에서 살아버리기 때문에 또 이쪽으로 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? 이렇게 두면은 배석상 중앙보다는 지금 여기 집이 크거든요. 이렇게까지 밀고 이렇게 살았습니다. 산 게 커 보입니다. 흑이 여기로 막아야 돼요. 지금 귀를 둘 시간이 없고 귀를 두면 한 번 더 밀어 올렸을 때 계속 밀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제가 여기로 뛰어서 살면은 크게 살았습니다. 이 정도면. 뛰었을 때는 찌르고 여기 내리면은 흑, 백, 흑이 여기 지금 내리면 백이 막을 수가 없네요. 나와서 끊기 때문에. 흑도 그 맛을 남겨놨고요. 빈삼각으로 둘 걸 그랬습니다. 이걸 못 봤네요. 순간적으로. 백이 약점인데 여기는 이렇게 받아두면은 이 한 점은 끊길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몰아서 처리하면은 흑이 잡아도 잡은 게 아니고요. 이걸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됐네요. 흑은 여기로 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받아야 되고요. 이렇게 받으면 젖혀있는 거 당하니까 이렇게 받겠습니다. 제가 젖혀있는 권리가 있죠. 이러면 여기 미는 자리 좋고요. 여기도 지금 흑이 두지 않는다면 제 급소 날아가서 공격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어, 크게 공격을 왔네요. 그래요. 음, 일단 치받아서 두겠습니다. 여긴 막을 것 같고 막으면 젖혀서 두고 단수 칠 때 있고 젖히면 이 단 젖히고 여기를 가두고 여기는 아직 이쪽이 뚫려 있으니까요. 또 여기를 넣는다. 그럼 일단 여기 하나 막아야겠죠? 그냥 막히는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. 흠집을 만들어두는 것과 빈 삼각이라도 젖히는 게 가능한가요? 젖혀두고 싶네요. 네, 젖혀두고요. 끊다, 끊어도 약점 일단 남겨놨기 때문에 빈 삼각으로 나올 걸 그랬나요? 아, 빈 삼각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놓고 끊고 여기 해놓고 때 밀면은 축은 안 되지만 맛이 나쁘죠?
여기까지 밀어두고요. 아, 축이 아니라 장문이네요. 흑이 받아야 됩니다. 받아야 될 때 이쪽 한 칸 뛰어야겠습니다. 이제는 흑이 오면은 백이 위험하기 때문에 반대로 백이 왔을 때는 여기 끊는 약점을 보고 있습니다. 한 칸 뛰고 이제 여기 서로 누가 꼬부리냐도 밀고 꼬부리는 게 좀 차이가 있죠. 백이 두면 흑이 계속 밀리고 흑이 두면 두 점이 많이 약해집니다. 흑은 이쪽으로 씌울 수도 있고요. 네, 상립 썼고 여긴 나와야 됩니다. 나와야 되고 여기도 이제 제가 먼저 파고든다면 흑도 완전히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. 이런 걸 물어보고 흑이 내릴 때 여기 선수로 하고 뭐 둘 수도 그런 작전도 있어요. 지금은 여기 파고들겠습니다. 너도 산 게 아니잖아. 그런 작전이죠. 뒀을 때 지금 여기 흑집은 큽니다만 일반 가라서 저는 곳곳에 집이 있고 여기로 뒀을 때는 이쪽 방면에서는 안 좋은데 여기로 두면은 일단 여기로 둬야겠네요. 지금 제가 여기를 저처임 당한 게 아프긴 한데 이쪽을 추궁하러 전수기 때문에 원래 의도에 맞게 두려면 이 돌이 더 튼튼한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여다보고요. 백이 흑이 끊을 수는 없을 거예요. 관통해버리기 때문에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백이 밀었을 때 흑이 받지 않는다면 또 끼우는 수가 생기거든요. 어, 이 선수로 한 집을 없애는 좋은 수순이네요. 여기를 미는 수 기분 좋고요. 백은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받아야 되고 찌르고 이렇게 뛰겠다는 얘기네요. 이렇게 받아주는 건 좀 무리겠죠? 혹시 여기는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받았을 때 다 잡을 수 있으면 모양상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. 이건 너무 위, 위험한 작전이고 졸기 한 세에서 마지막 졸기가 됐습니다. 찌르고 여기도 다 걸려있어서 이런 거 끊었을 때 흑이 받을 수가 있나요? 음, 좀 애매하네요. 지금 되는 순지. 어, 이거는 당연히 관통합니다. 여기 받을 이유가 없고요. 백이 관통한 자세가 좋죠. 네, 흑은 지금 스텝이 좀 꼬인 것 같아요. 여기를 일단 연결시킬 텐데 들여다보고 늘어도 되고 그냥 늘어도 되고요. 연결시키면 늘겠습니다. 뛰었네요. 일단 지금 이걸 잡는 건 흑이 뒤에서 칠 것 같아서 여기를 한번 늘어보겠습니다. 백이 이걸 살려 나오면 같이 나와서 엮어볼게요. 젖히는 건 일단 선수고 일단 젖히는 거 해두고 여기를 건너붙여서 나왔을 때 그냥 뛰는 것도 있고 건너붙여서 나오겠습니다. 이 돌이랑 이 돌을 엮어서 복잡하게 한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이 돌이 살아가면 밀고 밀고 다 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하변도 위험할 수 있죠. 그냥 늘어뒀고요. 여기 잡는 것도 큰 것 같아요. 잡으면서 이 돌을 계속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백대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미는 게 선수면 살아있습니다. 자체로 살 수 있는 수단이 남아있죠. 뛰었고 어, 마지막 졸기인데요. 일단 밀었습니다. 이 돌과 이 돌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그림이 안 좋은데 일단 흑이 한 칸 띄어서 가까워졌네요. 일단 끊, 끊어야 되는데 저도 시간이 여기까지 밀고요. 이제 흑이 여기 연결시키면 제가 이 돌을 살려나오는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 특별히 보이지가 않아서 일단은 어, 마지막 졸기라서 아, 마지막 졸기입니다. 정말 힘드네요. 마지막 졸기라서 뒀는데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흑이 이쪽으로 받으면 네, 여기로 왔어야 되는데 백이 일단 기왕 뒀으니까 밀고요. 여기 막을 때 들여다봐서 모양 O형으로 만들겠습니다. 또 보고 여기 낑구는 수도 생겼네요. 약간은. 또 여기로 한번 나와볼까요? 네, 여기로, 여기에 또 무의미한 게 아니었네요. 여기에 어느 정도 수가 왔기 때문에 이 수가 가능했습니다. 흑이 나오더라도 연결고리가 차단돼 있죠? 백이 여기 돌이 와 있어서요. 나오면 계속 나와서 여기 끊기는 거는 이 수로 방지됐습니다. 단수 치고 나오기 때문에 일단 이 돌 끊어서 또 싸움을 해보겠습니다. 서로 초읽기 십오 초 이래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배짱 있게 두느냐 그 싸움일 것 같아요. 일단 연결을 시키고요. 여기는 하나 빨리 밀어놔야겠네요. 이렇게까지 해놓고 두고 여기로 끊을까요? 여기로 끊을까요? 막을 때 여기로 끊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로 끊으면 흑이 있고 다 잡힐 수도 있어서 연결돼 버릴 수도 있고 여기로 끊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흑은 쌍립수가 되고 하나 끊어둘 수가 있을까요? 이어야 될까요? 일단 잇고 두겠습니다. 잇고 수상전이 어떻게 될까요? 흑은 여기 지켜야 되고요. 흑은 여기를 잇는 게 맞겠죠? 끊긴다면 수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아, 그래서 바로 흑이 끊었네요. 아, 끊어놓는 게 맞네요. 흑도 이거 끊어놓는 게 하나 맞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 나온 건 글쎄요, 그냥 이었어야 될 것 같은데 찬스가 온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잡으면은 흑이 잡는다 하더라도 돌려치는 것까지 생기기 때문에 흑이 이걸 잡아야 되거든요. 이 세 점 잡는 건 돌려쳐버리면은 이게 또 일단 돌려치면 당하는 게 아픕니다. 네, 여기로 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느는 게 선수고, 네, 느는 게 선수고요. 역시 돌려치는 게 있죠. 이쪽으로 흑이 한 번 더 받아야 되면 그때 때리면은 흑이 세 점 뭐가 되는데 제가 선수로 여기 하변 다 차지해서 이거 세 점 뜯긴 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.
흑도 지금 여기를 끊어 나가지고 백 전체를 노리겠다 뭐 그런 건데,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밀었을 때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끼우는 수가 있어 살아있습니다. 이렇게 두고 내리면은 살아있습니다. 보고 치면 살아있죠? 그럼 제가 일단 이쪽에서 득점을 많이 했고요. 흑은 일반가인데 이 집과 이 집 합치면 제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끊어놓으면은 이거 지금 여기 내리는 게 선수라는 거죠. 내리는 게 선수라서 넘어갔다 하는 겁니다. 잡아두고요. 음, 이 개가는 어떻게 될까요? 여기를 이어서 이게 집으로 크기 때문에 흑 연결시키는 걸 강요할 수 있다면 이득입니다. 여긴 공배죠. 연결시켰고요. 이제 여기 따내고 지금 여기가 집으로 꽤 컸는데 제가 선수로 두고 흑을 공배 연결시켰습니다. 이제 이 자리가 크네요. 날일자 달린 자리 서로 흑은 여기로 오고 백은 여기로 오고 흑이 돋고요. 이 자리도 큽니다. 흑이 여기까지 오겠네요. 여기까지 왔고 여기 하나 맞고요. 이게 또 절묘한 게 여기 찌르는 수가 있으면 차단을 할 수가 있네요. 여기 찌르고 단수를 칠 때 이으면은 여기 먹을 수가 있을까요? 제가? 여기, 여기 오면은 여기 젖히고 여기 오면은 아, 이건 안 되네요. 하나 지켜야겠네요. 끼우는 수? 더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를 하나 해놓고 끼웠으면 정말 강력했을 것 같은데 아, 똑같나요? 일단 보고 치고요. 건너붙이고 패하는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선수로 된다면 어, 그래서 아, 있는 수가 있네요. 어. 이으면 이거 잡는 것보다 이게 크니까 착각을 했습니다. 이렇게 되고 여기 단수 쳐서 살아야겠네요. 단수 쳐서 이을 때 이렇게 짚는 수가 있어서 흑이 이걸 해놨으면 좋았는데 흑이 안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살았습니다. 여기 먹는 거 남겨놨고요. 여기도 크고 여기도 크고요. 여기 먹는 거 있고 큰 자리가 많습니다. 거기 뒀을 때 여기 붙이는 것도 크고요. 붙여서 하나 해두고요.
결과가 어떻게 될까요? 제가 좀 부족한가요? 음, 여기 하나 먹, 먹어두겠습니다. 커서 내리는 수? 여기로 받아버리고 싶은데요. 여기로 막아버릴까요, 애초에? 어차피 넘어가는 거 안 되면은. 근데 좀 애매했습니다. 이게 자충이 다 차 있어서. 네, 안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제가 바로 잡힌 성이었네요. 몰아가면 무조건 받았어야 되는 자리고. 단수 활용하고요. 어차피 끊어도 어차피 이렇게 되는 자리라서 크게 당한 건 아니고 비말에 달리네요. 많이 당하긴 했습니다. 아, 여기가 정말 큰 자리였네요. 생각보다. 제가 올 시간은 없었던 것인지. 여기 뒀을 때 안 받고 뒀어야 됐나요? 여기가 그러면 많이 깎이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가 크겠죠? 마지막 남은 큰 자리? 여기는 패로 버틸 수가 있을까요, 제가? 패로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이거 따내고 따내고 따내면 흑 전체 대마 다 걸리기 때문에 또 패를 할 수 있을지. 어, 패를 하네요. 저 유리했으면 패를 하면 안 되는 거긴 한데, 음, 패를 흑이 바로 걸어온 게 지금 흑은 좀 불리하다고 생각을 했나요? 아니면 패가 된다고 생각을 했는지. 패를 어, 흑이 막상 걸어오니까 괜히 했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. 이런 것도 다 받아야 되네요. 서로 물러날 수가 없는 패인데 이제 흑이 여기 찌르는 패가 있네요. 여기 찌르는 패가 확실하게, 확실한 게 하나 있고, 백은 일단 자체 팻감을 써야겠습니다. 늘면서. 흑은 다음 팻감이 있나요? 여기 먹여치는 게 팻감이 또 되겠네요. 또 팻감 될 것 같고요. 여기 단수도 팻감이 되겠죠? 다 잡는 패이기 때문에. 근데 흑이 바꿔치기에도 생각을 하나요? 바로 안, 안 두는 게. 네, 이어야죠. 이제 흑의 팻감이 여기 먹여치는 거 따내고 이때 하나 더 쓸 수 있고요. 자체 팻감. 자체 팻감 쓸 때 흑은 장문으로 둬야 됩니다. 그냥 미는 것은 연결이기 때문에 장문을 둬야 되고, 흑은 여기 먹여치는 것도 팻감이 있네요. 음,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
여기 먹여치는 것까지는 있고요. 아, 그런 것도 다 팻감이네요. 아, 괴롭습니다. 여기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. 패를 역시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아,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아니었네요, 제가. 음, 패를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일단 여기 잡아서 둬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살려놔야지 싸움이 되고요. 이런 게 다 팻감인데 또 여기 차단하자고 하는 게 팻감이 될 것 같아요. 이 대마요. 여기 이렇게 받으면 약간 악수긴 한데 팻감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뒤로 받았고요. 이렇게 두는 것도 팻감일 것 같네요. 여기 다 잡을 수 있어서 수순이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잡고 여기가 살아있으면 이런 거 찌르는 것도 팻감이 돼서 저도 좀 더 둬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받지 않은 다음에 단수 치고 이을 때 환격으로 먹는 게 있죠? 그럼 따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버리고. 근데 이게 더 크지 않을까요? 여기 깨진 것보다. 몇 집입니까? 이게 대마 개수가 많아서 또 받아야 될 것 같고요. 아, 저도 여기를 끊어놨어야 됐네요. 이거를 괜히 여기서부터 둬가지고 끊어놨으면 팻감이 세 개가 나오는데 지금은 한 개밖에 안 나오고요. 아, 실수했습니다. 여기 끊었어야 되는데 기분에 취해가지고 끊는 게 자체로도 이득이었고요. 집으로도. 집으로도 이득인 수인데 간과했습니다. 끊었으면 또 다른 게 여기 때리고 때리는 게 달랐거든요. 때리고 때리는 게 달랐는데 마지막에 또 실수를 했네요. 치명적인 실수를 했습니다. 여기 끊었어야 되는데 여기 찌르는 팻감이 또 있어요. 이제는 제가 팻감이 없습니다. 여기 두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아니, 여기 끊는 수가 있나요? 여기 끊는 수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마지막 노림. 안 받으면 늘어서 안 받았고요. 쪽 안 되면 뭐 던져야겠죠. 백이. 별게 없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이거를 했으면 팻감이 제가 많았을 것 같은데 그냥 신나가지고 여기부터 조인다는 게 끊었어야 되는데요. 치명적인 실수였던 것 같고요.
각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여기, 여기 두면 각생이죠. 근데 여기 깨진 게 커서요. 귀 깬 거보다 큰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이걸 먹는 게 팻감으로 더 좋았을 것 같고. 네, 지금은 던져야겠습니다. 차이가 많이 날 것 같고요. 와, <laughs> 전력 복귀를 보고 왔는데, 아, 제가 지금도 네 집 정도 이겼네요. 많이 이겼는데, 아, 두 집 반 유리하구나. 이 형세 판단. 네 집 정도 유리하다고 하는데 제가 형세 판단 안 돼서 진 줄 알고 던졌습니다. 아, 마지막에 실수를 해가지고 좀 멘탈이 나가서 이긴 바둑을 진 줄 알고 던져버렸네요. 역시 형세 판단이 너무 안 좋다. 제가 여기서 실수한 게 이렇게 팻감을 썼으면은 팻감이 많이 나오거든요. 나중에 흑이 뭐 팻감 어디 있었으니까 이거 다 받아줘도 여기 두고요. 이거 두고 흑이 이런 거 썼었죠? 이렇게까지 두고 이 패 자체를 이길 수가 있었어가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일곱 집 유리했고요. 결과적으로 여기 들어가서 쏘 냈을 때는 그래도 백이 또 유리했는데 네 집 반 개가가 안 돼가지고 아, 포기하지 않, 않고 도울 걸 그랬습니다. 네. 제가 옛날에도 그 대학교, 첫 대학교 다닐 때 일본 대학이랑 교류전 할 때 그 일장으로 나갔었는데 이긴 바둑을 또 개가가 안 돼서 종반에 던진 적이 있었거든요. 그게 또 데자뷰처럼 반복이 됐네요. 미세한 것 같으면 끝까지 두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